안녕 친구들, 나는 작은 토끼.
나는 큰 토끼야.
오늘은 슬라임 놀이를 할 거야.
와, 나 슬라임 놀이 진짜 하고 싶었는데. 근데 슬라임 어딨어?
지금부터 만들어야지.
우리가 만들 거라고? 너무 어렵지 않을까?
큰 토끼 너무 걱정하지 마. 지금부터 내가 집에서도 쉽게 할 수 있는 슬라임 만들기 방법을 알려줄게. 친구들, 친구들도 집에서 만들어봐. 물론 만들기를 할 때는 어른과 함께, 알고 있지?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 물풀, 물, 렌즈 세정액, 소다, 그릇이랑 숟가락이 준비되면 슬라임 만들기 준비 끝!
재료가 생각보다 간단한데?
그치? 만드는 방법도 쉬워. 그럼 지금부터 만들기 시작해볼까? 먼저 그릇에 물을 넣어줄 거야. 숟가락으로 세 숟가락. 하나, 둘, 셋. 그 다음은 풀 두 숟가락을 넣어줄 거야. 하나, 둘. 그 다음 풀이 물에 녹을 때까지 섞어줘.
아유, 힘들어.
조금만 더 힘내. 거의 다 섞였어.
다 섞었다. 근데 아직 슬라임 같지 않은데?
여기에 렌즈 세정액을 넣어줄 건데 이건 조심조심 다루지 않으면 다칠 수 있으니까 꼭 어른과 함께 해야 돼. 보고 있는 친구들도 어른들에게 꼭 도와달라고 부탁하는 거 잊으면 안 돼.
잊으면 안 돼. 와, 하나로 뭉쳐지기 시작하잖아.
여기에 소다를 두 꼬집 넣을게. 소다가 더 잘 뭉쳐지도록 도와줄 거야. 한 꼬집, 두 꼬집. 드디어 큰 토끼와 작은 토끼가 직접 만든 슬라임 완성!
와, 반짝반짝 말랑말랑 너무 예뻐. 만져보자.
이대로도 너무 예쁘지만 여기 내가 준비한 게 또 있지. 짜잔! 이걸로 우리가 방금 만든 슬라임을 예쁘게 꾸며볼까?
아, 말랑말랑해.
그러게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잖아. 빨리 가지고 놀고 싶어.
그럼 가지고 놀아볼까?
큰 토끼와
작은 토끼 ASMR. 오늘 슬라임을 만들어서 가지고 놀아봤는데 큰 토끼 어땠어?
슬라임을 만들어 본 것도 너무 재밌었고 슬라임을 만져보니까 말랑말랑 기분도 너무 좋았어.
큰 토끼가 재밌었다니까 나도 너무 기쁘다. 우리 친구들도 슬라임 만들기에 꼭 도전해봐. 다음에 또 만나. 안녕!
구독 버튼을 눌러줘.